안녕하세요. 읽는 약국 약사 정영주입니다. 또 이 시간이 왔군요. 잘 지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또 어떤 사연으로 어떤 분을 만나 뵙게 될지 제가 지금부터 사연을 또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꽃길인 줄 알았던 저의 인생이 가시밭길이었음을 깨닫고 난 뒤에 지옥에서 살고 있는 삼십 대 초반 남자입니다. 일 년 전 결혼을 약속한 여자친구가 저 몰래 바람을 피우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주변 사람들은 결혼하기 전에 알게 되었으니 얼마나 다행이냐며 저를 위로했지만 그 어떤 말도 저를 치유해 주지는 못했어요. 가족보다 더 의지하고 믿었던 사람이기에 그녀의 배신은 저를 갈기갈기 찢어놓았거든요. 파혼 후 우울증, 불면증, 거기에 폭식증까지 겪으며 몸과 마음이 많이 망가졌고 저는 일상생활을 정상적으로 하기 힘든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렇게 동굴을 파고 끝없는 어둠에 갇혀 지낸 지도 벌써 일 년이 넘었습니다. 여자 하나 때문에 인생을 낭비하는 게 한심하게 느껴지시죠? 저도 이해합니다. 저도 이런 제가 한심해 우울함에서 벗어나고자 방 청소를 시작했어요. 잘하셨네. 몸을 바삐 움직이면 조금씩 활기를 되찾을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신기하게도 조금씩 기분이 나아지더라고요. 그렇게 구석구석 방을 쓸고 닦다 우연히 옷장 깊숙한 곳에 박혀있던 청바지를 찾게 되었어요. 청바지를 입을 때마다 좋은 일이 꼭 하나씩 생겼었던 몽글한 추억에 잠겨 반가운 마음에 청바지를 꺼내 입었습니다. 하지만 폭식증으로 인해 불어난 살 때문에 옷이 맞지 않는 겁니다. <laughs> 떨리는 마음으로 거울을 보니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전 여자친구 때문에 생긴 마음의 병으로 인해 예전의 모습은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망가진 거죠. 음. 그리고 전 다시 무너졌습니다. 저를 이렇게 망친 그 여자 때문이 아니라 그동안 나 자신을 사랑해주지 못했다는 미안함 때문에요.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저의 몸과 마음을 돌아보고 건강해져서 예전보다 더 행복한 모습으로 높이 날아오르고 싶습니다. 제발 이 지옥에서 벗어날 방법 좀 알려주세요. 시련의 아픔을 겪고 난 다음에 망가진 자기 자신, 그거 보는 거 쉽지 않죠. 여러분께 특히 또 사연 주신 분께 들려드리고 싶은 책은 친애하는 나의 몸에게, 나로부터 시작하는 몸 긍정 혁명. 국내 일 호 내추럴 사이즈 모델이자 body positive 운동가 치도가 우리 청소년들에게 들려주는 내 몸을 올바로 마주하는 방법. 이 지금 주제는 이 소재랑 딱 맞닿아 있어서 너무 좋죠. 자, 어떤 생각을 또 어떤 이야기를 응원의 글로 만들었는지 확인 한번 해볼까요? 나 용기 내고 싶어. 나는 다시 사람들에게 마음을 열고 다가가는 방법을 배워나갔어. 세상에는 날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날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구나. 그럼 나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과 더 재밌고 신나게 일상을 만들어 보자. 생각이 점점 바뀌기 시작했어.
뭐든 열심히 참여했어. 용기 내서 스스로를 가두었던 편견에서 벗어나 보기로 했으니까. 교내 여러 프로그램에도 나가서 상도 타고 대외 활동도 적극적으로 신청해서 해외도 다녀왔어. 그러자 선생님들도 점차 나를 기억해주기 시작했어. 이슬이가 이번에 큰 상을 탔다? 서울시에서 진행하는 활동 프로그램에 합격했다고 한다? 하며 함께 기뻐해 주었지. 그럴수록 나는 점점 더 깨달았어. 편견의 틀은 내가 만들고 있었구나. 난 단지 그걸 깨고 나오기만 하면 되었었던 거구나. 그렇게 숨가쁘게 일 년이 지나고 이 학년이 된 어느 날 학교 게시판에 전교 임원 선거 공고가 붙었어. 우리 학교 선거제도는 좀 특이했어. 개인 자격으로 후보 등록을 할 수 없고 이 학년 회장과 부회장 후보, 일 학년 부회장 후보 이렇게 총 세 명이 팀을 이루어 함께 출마해야 했거든. 러닝메이트가 된 이 학년 회장과 부회장 후보는 서로 다른 성별이어야 했고, 공고가 올라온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도 학교에는 누가 누구와 나간다, 어떤 팀은 작년부터 준비했다더라 하는 소문들이 무성하게 퍼졌지. 나는 그 아이를 떠올렸어. 어둠이 익숙했던 나를 빛으로 나가고 싶게 만들었던 C. 나도 C처럼 모두의 앞에 당당하게 서서 한 명의 임원이 되어보고 싶었어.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봐도 난 가망이 없었어. 전교 임원 선거에서는 후보의 교내 인지도와 인기가 아주 중요했으니까. 친구가 몇 명 생기긴 했지만 나는 인기가 많은 것도 아니었고 여전히 뚱뚱하며 예쁘지도 유명하지도 않았어. 아직 외모 콤플렉스에서 자유롭지 못했지. 심지어 같이 나갈 사람도 없었고. 우리 학교는 남녀 분반이었기 때문에 난 아는 남자애들도 거의 없었거든. 점점 후보 등록 마감일은 다가오는데 마음속 깊은 곳에 나는 선거에 나가고 싶다고 고래고래 소리치고 있고 신경 쓰여서 공부도 안 되고 그렇다고 같이 나갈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니고 터지기 바로 직전에 풍선처럼 부웅 떠서 아무것도 손에 잡히지 않았어. 결국 야자를 건너뛰고 심란한 마음으로 교문 밖을 나섰지. 그러다 우연히 버스 정류장 근처에서 동아리 선배를 만났어. 그 언니가 문득 이렇게 묻는 거야. 이슬아, 혹시 너 선거 나가볼 생각 있어? 아니, 친한 동생이 있는데 같이 나갈 사람이 없다고 그래서. 선배의 말을 듣고 이제 정말로 결단을 내려야 할 때라는 걸 알았어. 후보 등록 마감 이틀 전 저녁, 난 인생 최대의 용기를 끌어모아 친구 은별이를 우리의 아지트였던 놀이터로 불러냈어. 은별아, 나 사실 전교 부회장 나가고 싶어. 그날 밤 나는 은별이를 붙잡고 나의 모든 걸 솔직하게 다 털어놓았어. 내가 초등학교, 중학교 때 겪었던 일들과 거의 혼자 지냈던 날들, 내 자존감이 이렇게 낮아진 이유까지.
그리고 이렇게 말했지. 그렇지만 나 용기 내고 싶어. 네가 날 도와줄래? 내 진심을 느꼈는지 은별이는 날 적극적으로 도와주겠다고 했어. 다 잘 될 테니 걱정하지 말라며 응원도 해줬어. 마침내 후보 등록 마지막 날 난 무사히 입후보 신청을 할 수 있었어. 이제 남은 건 선거운동이었지. 이 학년들 사이에서는 이미 다른 후보 두 팀의 지지율이 압도적으로 우세했어. 잘 나가는 동아리 친구들도 그 두 팀을 지지하며 합세했고, 걱정만 하고 있던 그때 은별이가 자신이 부장으로 있는 아카펠라 동아리 일 학년 부원들을 데려왔어. 은별이는 일 학년 때 우연히 들어간 존폐 위기였던 아카펠라 동아리를 다시 인기 동아리로 만든 장본인이었어. 동아리원이 아닌 친구들에게도 꽤나 유명했지. 우리 팀의 상황을 전해들은 일 학년 친구들 모두 도와주겠다며 나섰어. 여기까지 온 이상 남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두려워하며 소극적으로 굴 수 없었어. 나는 두 팔을 걷어붙이고 우리만의 전략을 세웠어. 탄탄한 공약은 기본, 관종미와 진심으로 승부한다. 나와 같이 출마한 남자애들 둘은 당시 개그 프로그램의 인기 캐릭터였던 복학생 콘셉트의 옷을, 나는 은별이의 꽃분홍색 한복을 빌려 입고 모든 교실을 돌며 큰절을 하고 다녔어. 그렇게 모두의 시선을 집중시킨 뒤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가 준비한 공약을 발표하고 표를 달라며 자신있게 외쳤어. 투표날이 가까워질수록 우리는 유세에 박차를 가했어. 하루하루가 벅차올랐지. 태어나서 이렇게 큰 용기를 낸 건 처음이었으니까. 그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내가 하겠다고 할 수 있다고 잘 하겠다고 전교생의 눈을 보며 말했어. 한 번 낸 용기는 계속해서 더 큰 용기를 몰고 나타났어. 대망의 투표날 총 오십일 퍼센트의 득표로 기호 일 번이 당선되었습니다. 방송이 나오자마자 난 복도로 뛰쳐나갔어. 나처럼 복도로 뛰쳐나온 은별이와 눈이 마주쳤지. 우리는 전속력으로 달려와서 서로를 끌어안았어. 처음 친해졌던 그 순간처럼 배를 잡고 깔깔 웃었지. 그리고 나는 다시 한번 깨달았어. 전교 부회장을 하기에 불충분한 외모는 없구나. 나는 나를 사랑해. 이별 이후 난 한동안 나라를 잃은 사람처럼 넋을 놓고 지냈어. 지금 생각해도 구질구질할 정도로 남자친구를 붙잡고 매달려 보기도 했지. 하지만 그 애의 사랑했었다라는 단호한 한마디에 줄이 툭 끊어진 것처럼 다 놓아지더라. 더 이상 뭘 해볼 수 없겠더라고. 한편으론 공허하고 불안했어. 매일 옆에서 예쁘다고 좋아한다고 말해주던 사람이 한순간에 사라졌으니까. 사랑은 사랑으로 있는 거라며 친구들이 소개해주는 사람들을 열심히 만나도 봤지. 하지만 어떤 누구를 만나도 내 안의 결핍을 채울 수 없었어. 소개팅을 하러 나가서도 정신 차려보면 내가 상대방에게 다 맞춰주고 있었어. 그 사람과 잘 되든 되지 않든 내가 사랑받을 만한 매력적인 사람이란 걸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아.
그때 난 정말 사랑받기 위해 발악하는 사람이었어. 나의 취향, 나의 가치관, 나의 성격은 숨기고 상대방이 좋아할 것 같은 여자를 흉내내기만 했어. 그럴수록 사랑이란 건 나에게서 더 멀어졌지. 누군가를 만나도 결핍이 채워지지 않는 이유는 더 깊은 사랑을 받지 못해서라고. 내가 더 예쁘고 아름다워지면 영화나 드라마에서처럼 절절하고 로맨틱한 인생이 펼쳐질 거라 생각했어. 누군가가 사랑하기에 그럴듯한 사람이 되어야겠다고 다짐했지. 그래서 난 과감하게 휴학을 신청하고 인생 마지막 다이어트에 돌입했어. 사랑도 꿈도 아름다운 외모와 몸매 모두 다 쟁취하는 멋진 삶을 살아보고 싶어서. 하지만 그때 난 사랑은커녕 다이어트 강박증과 섭식장애를 얻었어. 절벽 끝까지 몰려서 더 이상 발 디딜 틈 하나 없는 순간에도 수많은 것들이 날 허공으로 떠미는 것 같은 나날들이었지. 이런 과정들을 모두 겪고 난 후에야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왜 나는 스스로를 사랑해주지 않았지? 부모님이 나에게 예쁘다 말해주지 않으면 서운해했으면서, 누군가의 좋아한다, 사랑한다는 말 한마디에 늘 목말라 했으면서, 왜 정작 나는 나에게 단 한 번이라도 괜찮다고, 사랑한다고 말해주지 못했을까? 난 오히려 날 미워하고 탓하기 바빴어. 왜 이렇게 못생겼냐, 살은 언제 빼냐, 의지가 이것밖에 안 되는 거냐, 이렇게 해서 행복해질 수 있겠냐, 지금의 너는 충분하지 않다. 계속해서 채찍질만 했어. 맞아. 난 나를 사랑하지 못했어. 내 자존감과 존재를 확인하려 타인의 관심과 사랑에 집착했지. 그제야 난 깨달았어. 혼자여도 괜찮을 때, 누군가 사랑을 주지 않아도 이미 충분할 때, 스스로에 대한 애정을 내가 느낄 수 있을 때, 그때가 되어야 누군가와 온전한 사랑을 주고받을 수 있겠구나. 스스로를 사랑할 줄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다른 이에게 소중한 사랑을 주겠어? 받아도 그게 얼마나 예쁜 마음인지 모르겠지. 그 이후로 나는 누군가를 만나 연애를 이어가기보다 내 자신에게 집중했어. 그동안 스스로에게 주지 못한 사랑을 쏟아부었어. 내가 뭘 좋아하는지, 어떨 때 행복한지, 무엇을 무서워하는지 하나씩 알아가며 아껴주려고 노력했어. 나 자신과 데이트하는 기분으로 순간순간 과거의 내 모습들이 스쳐 지나갔어. 비로소 내가 제대로 가고 있다는 확신이 들었지. 그 뒤로 나는 그 누구와의 만남도 두렵지 않았어. 거기에 집착하지도 않았어. 스스로를 있는 그대로 바라봐줬던 그 순간부터 나는 사랑이 뭔지 배울 수 있었으니까. 사랑이라는 거 어려우면서도 참 쉽지 않니? 나는 해낼 수 있는 사람. 사실 공적인 자리에서는 한 번도 얘기한 적 없는 내 친구들 중에서도 정말 손에 꼽을 만큼 친한 몇 명만 알고 있는 이야기가 있어.
나 대학생 때 보컬 학원을 다녔었어. 포기할 땐 하더라도 도전해보고 싶었거든. 솔직히 학생 신분에 심지어 부모님께도 비밀이었기에 혼자 학원비를 충당하기가 만만치 않았어. 그래도 미래의 나에게 떳떳하고 싶으니까 내 상황에서 선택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학원을 다녔어. 아르바이트도 하고 자린고비처럼 돈을 아껴 쓰면서. 학원에는 정말 예쁘고 재능 넘치는 친구들이 많았어. 자연스럽게 비교할 수밖에 없더라. 어떤 친구가 오디션을 봐서 어디에 붙었다, 어디에 출연하게 됐다, 많은 소식들을 듣게 되었어. 그럴 때마다 열심히 연습하고 있음에도 조급한 마음은 사라지지 않았지. 나에게는 그 오디션 기회도 쉽게 잘 찾아오지 않았거든. 나중에는 이런 생각도 드는 거야. 만약 내가 지금처럼 살쪄 있지 않았다면 이렇게까지 돌아오지 않았을 텐데. 어리석게도 내 부족한 실력보다 내 외모나 몸을 탓하는 마음이 컸어. 연습을 하면 할수록 이 모습으로는 영영 기회가 없을 것 같다고. 있는 시간 없는 돈 다 투자해 열심히 연습하고 있는데 사실은 의미 없는 짓이면 어떡하냐고. 부정적인 생각들만 자꾸 치밀었지. 그래서 결국 다닌 지 반년 만에 나는 학원을 그만뒀어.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무언가에 도전하고 기회를 찾아 나서는 인생의 매 순간마다 내 외모와 몸을 탓하는 못된 습관은 쉽게 고쳐지지 않았어. 주홍글씨처럼 깊게 뿌리 내려서 나의 머리와 마음을 꽉 잡고 있었어. 코끼리같이 굵은 허벅지가 오디션 기회를 막고 있는 것 같았고, 살찐 얼굴이 나의 진가를 발휘할 순간을 막고 있는 것 같았고, 접히는 뱃살들 때문에 내가 추는 춤은 우스꽝스러워 보일 거라고 지레 부끄러워하고 수치스러워했지. 그럴 때마다 나는 헛된 후회와 미련에 괴로워했어. 이 살덩어리들 속에 파묻혀 있는 진짜 내가 나오기만 한다면 모든 상황은 달라졌을 텐데. 애초에 살이 찌지 않았더라면 내 인생은 정말 많이 달라졌을 텐데. 나는 뮤지컬 드라마에 나오는 배우가 되고 싶다는 꿈을 놓아버렸어. 스스로를 사랑하지 못하는 상태로 그 꿈을 이룬들 무슨 의미가 있을까 싶었거든. 나조차도 나를 한순간도 아껴주지 않았는데 누가 나를 알아줄까 생각했어. 외모와 몸매가 내가 원하는 대로 변한다 하더라도 속은 한없이 텅 비어 있을 게 뻔했으니까. 뭘 하고 싶지도 뭘 해야 할지도 몰라 막막했던 하루하루. 하지만 계속 그러고 있을 수는 없었어. 일상 속에서는 할 수 없는 이상하고 비현실적인 경험에 나를 내던져 놓고 싶었지. 그래서 나는 히말라야 트레킹을 떠나기로 결심했어. 튀르키예어로 검은 자갈밭이라는 의미의 카라코람 산맥으로. 히말라야 트레킹은 오지 탐험을 꿈꾸던 내 버킷리스트 중 하나이기도 했고, 무엇보다 낯설고 험한 대자연 속에 있으면 내가 무얼 해야 하는지 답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도 있었어. 하지만 막상 트레킹 길에 오르니 답은커녕 가쁜 숨을 몰아쉬기에도 바빴어.
한국에서 열 걸음 걷는 것과 고산지대에서 열 걸음 걷는 건 천지 차이니까. 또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려고 산 타러 여기까지 왔나라는 생각이 들다가도 체력적으로 너무 힘이 드니 한국에서 늘 하던 고민을 하고 있지 않다는 걸 깨달았어. 거기서는 그날 목표한 캠프까지 가지 않으면 당장 잘 곳이 없었고 또 날씨가 변덕스러워서 하루아침에 내가 걷던 길이 사라지기도 했어. 먹지 않으면 힘이 없어서 못 걷기 때문에 살려면 먹어야 했지. 말 그대로 하루하루가 생존 그 자체였어. 씻지도 못하고 꼬질꼬질한 상태로 이 주가 넘는 시간을 버티는 거야. 카라코람의 가장 높은 봉우리인 케이투를 보고 오겠다는 목표 하나만으로. 사막, 빙하, 절벽, 크레바스. 태어나 한 번도 본 적 없는 풍경들이 내 눈앞에 펼쳐졌어. 저런 곳에는 누가 가나 싶었는데 그게 나더라고. 너무 힘든데 정말 경이로웠어. 해운이 거친 케이투 봉우리를 내 두 눈으로 직접 본 순간은 아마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아. 답을 찾겠다고 여기까지 와서 개고생하는 사람이 나구나. 그래, 나는 이런 걸 해낼 수 있는 사람이었구나. 피식 웃음이 나오기도 했지. 그리고 곧 마음속에서 이런 의문이 싹 텄어. 지금까지 나를 미워하고 바꾸려고 시도했던 그 시간, 들였던 비용, 노력들을 다이어트가 아닌 다른 곳에 쏟아부었다면 어땠을까? 나는 이렇게 목표를 향한 어마어마한 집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왜 그걸 고작 날 미워하는 데 쓰고 있었지? 나를 사랑하는 일. 안녕하세요 여러분, 치도입니다. 유튜브 영상을 찍을 때마다 건네는 첫마디. 나는 그렇게 세상을 향해 안부를 묻곤 해. 아무것도 모르고 시작한 내 유튜브 채널은 body positive와 내추럴 사이즈 모델 분야를 알리는 가장 좋은 창구가 되어주었지. 내추럴 사이즈 모델이 되기로 결심한 이후 내가 넘어야 할 산들이 많았어. 분야 자체가 잘 알려져 있지 않았기 때문에 보수가 보장된 일도 없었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내추럴 사이즈의 뜻조차도 모르는 상황이었으니까. 그 속에서 나는 나와 내 직업을 어떻게 알릴지, 어떻게 일을 만들어낼지, 어떻게 대중들에게 다가가야 할지 정말 많이 고민했던 것 같아. 처음에는 단순하고 무식하게 내가 일해보고 싶은 곳에 매일 직접 연락했어. 안녕하세요. 저는 내추럴 사이즈 모델 치도라고 합니다. 육십육에서 칠십칠 사이즈가 한국 여성들이 가장 많이 입는 사이즈가 아닐까요? 내추럴 사이즈 모델인 제가 함께 옷을 입고 그 핏을 보여준다면 더 많은 소비자들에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내용의 메일을 백 곳에 보냈다고 치면 아흔여덟 곳은 아예 읽지도 않았고 한두 곳에서나마 그 사이즈의 모델은 뽑지 않습니다 라는 답장이 돌아왔어. 내 실물을 보여드리기라도 하고 싶다며 패기 넘치게 직접 미팅을 요청드린 적도 있어. 사실 나는 계획이 없는 사이즈 모델이기 때문에 이런 요청 자체가 반갑지 않을 수 있다는 것도 알고 있었어.
그래서 거절이 돌아와도 금방 다시 일어났어. 해볼 수 있는 데까지 해보고 싶었어. 나무만 보지 말고 숲을 보자, 이슬아. 더 근본적으로 파고들어 생각했지. 다른 나라에서는 이미 내추럴 사이즈 모델 분야가 잘 자리 잡고 성장하고 있는데 분명 한국 소비자들 사이에서도 자신들과 비슷한 모델이 현실적인 옷태를 보여주었으면 좋겠다는 요구가 있는데 왜 한국에서는 아직 정착하지 못한 걸까? 모델 입장이 아니라 기업 입장이 되어 그 이유를 유추해보려 애썼어. 나는 결심했지. 대한민국 패션 사업에 보여주자고. 돈이 될 것 같지 않고 비주류인 것 같아서 시도하지 않는 거라면 내가 나서서 그렇지 않다는 걸 보여주면 되잖아. Body positive라는 가치관과 내추럴 사이즈 모델이라는 존재가 시장에 긍정적인 이미지를 만드는 세련된 흐름이라는 걸 느끼게 해주면 되는 거잖아. 그래서 나는 내 유튜브 채널을 이용했어. 내추럴 사이즈 모델의 body positive 패션을 내걸고 주목받기 시작하면 발빠른 곳들은 그 흐름을 읽고 뛰어들기 시작할 거라고 믿었지. 처음에는 내가 만든 어설픈 영상들을 보면서 저런 오글거리는 걸 만든다고? 잘 될지 모르겠네 라며 코웃음 치던 사람들도 있었겠지. 하지만 창피함은 잠깐이야. 이제 나는 다른 사람들이 날 어떻게 생각할까 무서워서 숨는데 질렸거든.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 익숙하지 않으니 어색하고 낯설 수 있지. 때로는 과장되어 보일 수도 있고. 하지만 이런 것들을 인내하고 거치다 보면 감이 생겨. 다른 이의 평가와 시선이 무서워서 시도조차 해보지 못한 사람들은 평생 갖지 못할 그 감. 자기 자신에 대한 확신 말이야. 내 유튜브 채널은 안정적으로 자리 잡았어. 또한 유튜브를 통해 내추럴 사이즈 모델 관련 일들도 제안받기 시작했고 강연이나 출판 제의도 들어오게 되었어. 이제 난 사진, 영상, 책, 강연 등 다양한 콘텐츠를 통해 사람들에게 body positive를 알리고 body positive를 통해 소통하고 있어. 이 과정에서 나에겐 새로운 직업도 생겼지. 건강하고 긍정적인 문화를 만들어 나가는 body positive 컨텐츠 제작자 치도. 나를 사랑하는 일이 내 일이 된 거야. 사연 보내주신 분이 여기 써 있어요. 전 여자친구와 실연으로 생긴 마음의 병 때문에 예전 모습이 없어졌다. 무너졌다. 그동안 자기 자신을 사랑해주지 못한 미안함 때문에 허, 마음이 그랬다. 그래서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몸과 마음을 돌보고 건강해져서 예전보다 더 행복한 모습으로 높이 날아오르고 싶다. 근데 벌써 시작하셨네요. 제가 말씀드리기 전에. 어, 본인이 이 이야기를 저한테 써서 보내주시면서 뭘 해야 할지 본인이 벌써 정리하셨어. 방법은 무지하게 많죠. 근데 지금 제일 중요한 걸 먼저 시작하셨어요. 나를 돌보고 나를 아끼는 마음을 먼저 갖겠다고 생각하시고 그걸 먼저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이제 시작하셨으니까 절반 했네요. 시작이 반이니까. 아우, 옛날 사람, 옛날 사람. <laughs> 음, 지금은 별로 그렇게 지옥 아니실 것 같아요. 이 지옥에서 벗어날 방법 좀 알려달라고 했는데 그 행운을 불러준다는, 행복한 일을 불러준다는 청바지를 꺼내 놓으시고 그거를 이렇게 잘 보이는 곳에 한번 매달아 놔보세요. 그리고 그 청바지를 보면서 생각이 매일매일 바뀌실 것 같아요. 비록 실연의 아픔으로 자신을 신경 쓰고 가꾸는 것에 한번 노력을 해보겠다고 마음먹은 거에 대해서 저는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 남이 아니고 방 청소를 하는 건 내 방 청소하는 거잖아요. 그 뭐냐면 청소를 하면서 사실 노동을 하다 보니까 잡생각이 없어지는 건 사실이에요. 그러다 보면 자기한테 좀 더 집중하는 시간을 갖게 되실 거예요. 그렇다면 옷차림, 또 조금 뭐 이렇게 신경 쓰면 소품, 몸에 걸치는 소품, 뭐 가방 이런 거에서 조금 조금씩 자신의 변화가 느껴지는 걸 분명히 느끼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본인이 지금 지옥 같다고 생각하시는 건 시련의 아픔도 있을 것이고 어떤 배신의 마음도 느껴지실 거고 해서 그런데 본인한테 조금 더 집중하세요. 집중하다 보면 다른 사람이 자기한테 집중하는 걸 또 느껴요. 그럼 또 좋은 인연이 만나지거든요. 저도 그렇게 많은 경험을 한 건 아니지만 나한테 집중하는 시간만큼 귀한 시간은 없더라고요. 근데 하물며 지금 얼마나 좋은 시절이에요. 뭐든지 해도 되는 시절이라면 그냥 좀 덤비세요. 본인을 조금 더 아끼고 사랑하시면 지옥 아니라 금방 아름다운 꽃길을 걷지 않으실까 생각이 됩니다. 뭔가 기운이 되셨을까요? 음. 자, 오늘도 여러분께 어, 좋은 처방이 됐기를 바라면서 아, 읽는 약국 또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식후 식전 상관없이 하루 꼭 삼십 분간 복용해 주세요. 안녕.